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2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나는 복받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의 축소판이요 우리 영혼의 해부학이라 할 수 있는 시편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인의 자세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시편 1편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을 말하며 당신은 이 두 길 중 어느 길에 속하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전체 시편의 첫 시편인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로 시작하며 과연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지를 노래하며 시편 전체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런데 1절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이러한 행동을 하면 된다를 먼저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 받으려면 먼저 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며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둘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셋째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는 의인들이 피해야 할 것을 제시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모두 인간의 성품과 행위가 어떻게 타락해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타락 과정을 그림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꾀임의 길에 들어서고 길에 들어선 자들이 그곳에 눌러 앉는 모습을 눈에 보이듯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을 향해 표현하고 있는 걷고 서고 앉는다는 동사는 의인과 대조를 이루는 자들의 타락 과정을 알기 쉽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이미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자입니다. 유죄 판결받은 죄인이 인간적인 꾀로 하나님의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 꾀임에 넘어가 하나님의 율법이 말하는 바와 반대의 길에 들어서고 하나님 반대편에 서서 자리 잡고 하나님을 향해 조롱하고 비웃는 자가 바로 악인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복 있는 사람은 그와 같은 악인의 꾀임에 넘어가지도 그들과 함께 걷지도 앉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좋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넘어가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걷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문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여호와의 모든 율법인 해라, 하지 마라의 명령을 다 포함하여 기쁨으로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입니다. 그 모든 말씀이 항상 옳고 그 모든 말씀이 항상 자신에게 유익하기에 긍정이든 부정이든 상관없이 순종을 마땅한 행위로 여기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이 그에게 항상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묵상한다라는 것은 본래 말하다 혹은 속삭이다라는 뜻입니다. 속으로만 생각하고 입술을 닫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입술을 열어 말하고 읊조리는 것입니다. 묵상하다라는 것은 각자의 음성으로 큰 소리든 작은 소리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말하고 암송하고 되뇌이는 것입니다. 그것을 언제 한다고 합니까? 주야로 한다고 합니다. 솔직히 밤낮 하나님의 말씀만 암송하는 삶을 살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움 가득히 수시로 되뇌이고 암송하며 그 말씀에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삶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삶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삶이 여호와께서 인정하는 의인의 삶인 것입니다. 복 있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여호와께 인정받고 칭찬받아 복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세상의 소리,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여 눌러 앉은 그곳으로부터 멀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반대로 그들이 우리를 향해 어리석다 하더라도, 그들이 우리를 향해 그 길은 아닌 것 같다 하더라도, 그들이 우리를 향해 왜 거기에 있냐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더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그 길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임을 고백하길 바랍니다. 내가 복 있는 사람이다. 내 삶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 나는 복받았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